아니 이거 아무리 봐도 제 코디가 안 꿀리는 코디예요 이거. 뭐 다양하게 끼고 있어서 신의 뿔, 엘클리어 샤인, 면도 자국, <laughs> 다이아 곡괭이, 플로르 젠틀, 빛나는 나비날개, 꽃의 포옹. 아니 근데 은근히 세 개 조화가 맞다니까 진짜. 나름 잘 맞춰서 한 거예요 진짜. 안 그래 보이겠지만 진짜 정말 신경 써서 한 조합입니다.
신의 이름.
딱 이 면도 자국도 이 푸른색 계열의 코디에 딱 어울리게 얼마나 잘했어. 아니야, 그 뭐야, 그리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하는 조용한 눈에서 이런 코디가 나온다는 게 말이 됩니까? 진짜? 이게 조눈이에요, 여러분. 조눈.
대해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. 불독 반지 고민 중인데 컨티링 오어 리레링 어떤 거 추천하시나요?
다 그냥 무조건 컨티죠.
차단하면 캐릭터도 안 보여요. 무슨 말씀이세요? 뭐 이거? 플로르 젠틀. 이거 옛날에 이거 캐시로 9,900원에 팔던 패키지인데? 모르는 번호가 전화 오는데? 안 받을래. 급하면 한 번 더 걸겠지.
배달기사 아니야?
그렇겠구나. 내려갔다 오세요, 형님.
예?
내려갔다 오세요. 빨리 빨리.
왜요? 조금만 기다려봐.
아, 네, 선생님 혹시 1층 잠겨 있나요? 아, 그러면 거기 옆에 테이블에다 그냥 올리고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네, 그 바로 뒤에 있을 텐데 문 뒤에. 네. 아, 네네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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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네네, 네, 맞습니다. 아, 네, 네, 감사합니다. 빨리 내려갔다.
와, 지가 시켜놓고도 모르는 거 봐라, 진짜. 대단하다.
아, 지금 빨리 내려갔다 와요. 아이스크림 녹아요, 빨리.
아, 사람 참 귀찮게 하네, 이 사람. 어?
자동, 자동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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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urry up, hurry up.
아, 진짜. 아, 귀찮다.
자, 요아정 첫 영접 한번 해봅시다. 그렇지, 어떻게 생겨먹은 놈이길래. 어? 그 뭐야, 그 메이플 카페 브라운 테리 케이크가 13,000원이었거든? 지금 시키는데 16,000원이야. 과연 돈값 하는 놈인지. 아, 근데 너무 막 뭐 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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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사실 잘 모르겠고, 그냥 이제 과연 이게 조화에 맞는지 그리고 그 값을 하는지. 예.
그게 제일 중요해. 돈값을 하는가.
매크로인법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 빨간 약 뜨끈한 수육 백반에 맛보기 수육 추가하고 소주 한 병보다 유화정기본 세트가 비쌈.
<laughs> 물고기라뇨. 요아정 들어가자.
일단 작은데.
<laughs> 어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이 동그라. 아, 이거 아니구나. <laughs> 요청사항 진짜.
로드자님 영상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요청사항. <laughs> 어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<laughs> 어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선명하게 써있네. <laughs> 이게 왜 민폐야? 와씨, 아메리카노 3,500원 주고 시킨 건데 존나 작네. 아, 근데 개 작은데?
조만한데요?
이게 16,000원이라고?
비닐범존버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. 내일 사건 반장에 일어나 올라오겠네.
그래놀라는 따로 주고. 꿀벌.
꿀링어.
꿀.
근데 한 번에 뿌려서 오는 것도 아니야? 아, 다 뿌려서 오는 줄 알았어. 예. 16,000원? 이게 16,000원? 일단 열어보죠. 플러스 2예요?
플러스 50g 더 넣었대.
이게 플러스 50g?
꿀스틱 플러스 꿀스틱. 또 생각보다는 아이스크림 맛있어. 생각보다. 생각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.
자몽이랑 벌꿀집 이렇게 돼 있거든요.
자몽이 생각보다 젖도 안 튀네.
그래도 생각보다는 잠깐 일단 한번 먹어봅시다. 일단 먹어봅시다.